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정해당입니다.
네, 선생님, 저희 오늘은 용띠분들 갑진년 신년운세 겸 상반기 운세, 좋은 운과 나쁜 운 각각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셨잖아요. 삼재 저는 진짜 말하기 싫은데 삼재셨잖아요. 삼재셨는데 올해까지 좀 이렇게 뭔가가 조금 안 풀린 듯 안 풀린 듯 하셨을 거예요. 그래도 하반기 때부터는 본인들 마음속에서 벌써 어떤 요동이 막 이렇게 물결이 일듯이 변화의 조짐을 좀 겪으시고 어떤 변화를 주시려고 굉장히 생각들을 많이 하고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. 이분들 없지 않으셨을 거예요. 왜냐면 작은 사업체로는 만족을 못해 본인들이. 또 이렇게 좀 잘 된다고 생각이 되시니까 좀 이렇게 좀 크게 좀 가고 싶다, 크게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많이 움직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. 그럴 땐 좀 상담 좀 받아보시면서 제발 좀 가셨으면 좋겠고요. 기존의 사업체를 갖고 계셨던 분들도 많이 선택권이 없다 생각하셨을 거야. 내가 이거를 뭐 끌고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. 그래도 끌고 가시면서 힘들게 버티시면서 지금까지 오셨던 분들 굉장히 잘하셨다고 보여지고요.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삼재 속에서도 그래도 꿋꿋하게 잘 헤쳐나가서 지혜롭고 정말 용맹하게 진짜 용감하게 뚫고 나가신 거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그래도 상반기에는 그래왔던 보람들이 이제 막 마구마구 이제 본인들의 좋은 금전운으로 인해서 문서운으로 인해서 풀려나갈 거니까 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새로운 인연자가 많이 들어와요. 새로운 인연자가 많이 들어와서 이분들 정말 귀하디 귀하게 많이 보담고 가셔야 될 거야. 그러면 정말 내가 사업하시는 데도 도움이 되고 사업 확장, 확장은 제가 내년 상반기가 좀 지나서부터는 좀 확장을 하셔도 돼요. 하고 있는 내 사업체가 정말 괜찮다라는 확신이 들으셨다면 확장을 하고 가시는 데는 무리는 없다고 봅니다. 근데 될 수 있으면 확장을 하신다고 하셔서 가실 거면 좀 상담 좀 받아보시고 가시고요. 새로운 직장을 또 생각해서 가시는 분들은 잘 계획하에 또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금전이 또 많이 새니까 이 새는 금전만 좀 막고 가시다 보면 충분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실 때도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. 벌써 마음속으로는 뭐 생각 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안 해. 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하시는데 굉장히 꼼꼼하게 잘 훑어가시면서 새로운 사업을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.
또 새로운 인연이 좀 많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직장에도 도움 많이 된다. 지금 뭐 23년도에 정말 내가 굵직굵직한 자리까지 올라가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, 또 내년 상반기에 그 굵직굵직한 자리를 바라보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좋은 성과로 오실 거예요. 그리고 이동수도 들어와 있으니까 분명히 내가 원하는 자리 또 합격운도 같이 따라 들어와 있으니까요. 분명히 될 겁니다. 될 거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요. 충분히 이동할 수도 있으시고, 또 재고 계시는 분들은 하반기까지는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제가 나이대별도 개인별 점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통합으로 다 해드리는 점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남아 계셨으면 좋겠고요. 많은 조짐이 일고 바람이 불 겁니다. 많은 물결이 칠 거예요. 그럴 때 거기에 많이 휩싸여서 움직이지는 마시고요. 본인이 알아. 내가 이렇게 좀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다. 또 좋은 자리가 있다 한다 할 때는 움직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럴 때는 주저 안 하시고 가셔도 괜찮으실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정말 생각지도 못하는 뭐 돈도 생기고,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돈이 생긴다 그러는데 이게 막 되게 큰 돈은 아니고 문서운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요. 좋은 결과로 아마 보여줄 거예요. 이 문서를 쥐게 되실 때는 굉장히 꼼꼼하게 꼼꼼하게 훑어보셔야 돼요. 대신에 꼼꼼하게 훑어보셔서 한 번 볼 거 두 번 보시고 두 번 볼 거 세 번 보시면서 꼼꼼하게 문서를 내 거로 만드시면 더욱더 좋지 않으실까 합니다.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상반기 더 지나셔야 돼요. 부동산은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상반기가 조금 훨씬 더 지나셔야 되고, 매매도 똑같으실 거예요. 아마 풀려나가시는 분들은 잘 풀려나가시는데 좀 계속 이렇게 좀 내가 정말 속을 태우면서 가시는 분들은 상반기가 좀 더 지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리 용띠분들 많이 많이 버티고 많이 힘들게 왔는데 잘 버티셨어요. 그래도 금전, 새로운 인연, 새로운 문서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시니까 얼마나 다행이세요. 그 중에도 다행이죠. 24년도에는 상반기에는 좀 더 빛을 보신다고 하시니까 금전으로 많이 여유롭지 않아요 이래도 마음으로 많이 조금씩 이제 여유로움을 달고 가실 거니까 참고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선생님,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상반기에 이것만큼은 조심해야 한다 싶은 거 있을까요?
네. 네. 우리 용띠분들은 그래도 상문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
상문 조심하시고 사고수. 제발 술을 조금 덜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 술 드시면서 저한테도 이제 막 개인별로 상담 받으시는 분들 꽤 많으신데요. 술을 좀 많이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 술로 인해서 실수도 있고 또 이 술로 인해서 관재도 엮여갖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이 또 술로 인해서 건강을 많이 해치시잖아요. 머리가 굉장히 아프셔요, 이분들. 머리 아프고 온 메디메디가 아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그리고 24년도에는 계속 그러시다 보면 좀 안 좋은 진단까지 받는다고 하시니까 병원 꼼꼼히 좀 가서 훑어보시고요. 그리고 새로운 인연자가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또 많이 갈아치우기는 하지 마시고요. 내 기존 인연한테도 충실히 충실히 좀 가시다 보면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고 보고요. 가족들하고도 좀 많은 화합을 좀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괜히 또 잘못돼서 상문으로까지 이어지면 정말 그럴 때는 뭐 좋은 금전 들어오고 뭐 좋은 뭐 사업 운 들어오고 연애운 들어오고 이러면 새로운 인연 마구마구 쏟아지면 뭐예요? 그죠? 그래도 조급함 많이 버리시고 좀 가시고 짜증나는 거 많이 버리시고 가시다 보면 상반기에는 충분히 좋은 운들 많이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네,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용띠분들 상반기 잘 보내셨으면 좋겠네요.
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저희는 1월 띠별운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정해당이었습니다.